얼마 전에 암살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1300만 명 이상이 봤다고 하니까 우리 국민의 4분의 1은 다 봤다는 거죠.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 중에서도 아마 그 영화를 좀 보신 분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영화는 이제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 통치를 받던 시절에 처절하게 싸워왔던 독립투사들의 그 이야기를 그려낸 영화예요. 연출을 맡았던 최동훈 감독이 나중에 스페셜 영상에 출연해가지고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하더라고요. 그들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지만 자신의 신념을 위해 열심히 싸우고 투쟁했던 사람들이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지만 자기의 신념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투쟁했다. 어떤 신념입니까? 빼앗긴 나라를 되찾아오겠다는 그 신념. 그리고 자신의 생전에는 혹시 그날을, 해방의 그날을 보지 못할지라도 해방은 반드시 찾아올 것이라는 그 신념, 그 신념을 가지고 뒤돌아보지 않고 두려움을 견디면서 끝까지 싸웠다는 거죠. 영화라는 허구의 틀을 빌리긴 했지만 그런 신념이 아마 당시 독립운동을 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그 신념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변절자의 길을 걷습니다. 그 영화에서도 그런 이 변절자의 모습이 실감나게 그려져 있어요. 그 시인 서정주 씨가 나중에 친일파로 이제 돌아서면서 그 했던 말이 마치 오버랩되는 것 같이 그렇게 표현된 게 있어요. 일본이 이렇게 쉽게 빨리 망할 줄 몰랐다 이랬거든요, 서정주 씨가. 근데 마지막에 변절자의 대사가 바로 그거예요. 일본이 이렇게 망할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친일 행각을 벌였겠냐는 거죠. 정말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신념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렇게 이야기해요. 우리의 나라는 어디인가? 우리는 어디 소속인가? 라고 할 때에 진정한 우리의 나라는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백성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이 고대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그날을 바라보는 거예요. 기대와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신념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마땅하다 하는 거죠. 그런데요, 정말 우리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정말 그 나라가 이 땅에 그렇게 임하기를 고대하는가? 정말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을 확신하는가?
그러한 물음이 오늘 본문 마태복음에 담겨있는 깔린 질문들이에요. 10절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제자들에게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렇게 기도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을 임하기를 간구하라는 거예요. 이 말은 그냥 우리의 현실적인 간구 앞에 적당히 구색 맞추기 위해서 그냥 붙이기 위한 기도, 그런 말이 아니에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정말 독립투사와 같은 심령과 마음으로 간절한 기대와 확신을 가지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것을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시고 있는 거죠. 무엇이 우리의 기도의 중심과 핵심에 담겨야 되는가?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핵심이다. 이것은 대충 얼렁뚱땅 넘어갈 내용이 아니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가장 강력하게 소망하고 희망하고 기대해야 되는 내용이 바로 그것이다. 그렇게 주님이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신학학자인 김세윤 박사는 이 기도를 그렇게 말해요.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이 기도 제목이야말로 주기도문의 핵심이다. 그렇게까지 이야기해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오늘 이 시간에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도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며 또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합니다. 먼저 이 나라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우리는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흔히들 나라의 3대 구성 요소를 이야기할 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주권, 국민, 영토, 이것을 나라의 3대 구성 요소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그 중에 핵심은 뭐냐라고 할 때에 바로 주권이에요. 주권. 예를 들어봅니다. 아까 우리가 영상에서도 봤는데 일제 36년 동안 보세요. 한국 사람 그대로 있어요. 우리 땅 없어진 것 아니에요. 여전히 이 강산에 우리 민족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빼앗긴 게 있어요. 주권이에요, 주권. 그리고 주권을 빼앗긴 것으로 이 나라의 국민됨이 사라져버리고 점유하고 있는 영토 역시 더 이상 우리 땅이 아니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일제가 패망하면서 일제 통치가 끝나는 것으로 해방을 맞이하죠. 주권이 우리 국민에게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재건되고 사람도 그대로 있었어요. 땅도 그대로 있어요. 변화된 건 아무것도 없는데 주권이 우리 국민에게 돌아오는 것으로 나라가 다시 세워졌다. 이것이 바로 해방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이 뭔가라고 할 때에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주인 되심, 이것이 바로 이 나라가 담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죠. 그러면 이 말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해달라는 얘기라고 한다면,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는 말인가? 이런 생각이 잠깐 스쳐 지나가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분명히 알기는, 분명히 믿기는 하나님은 그 크신 능력과 위엄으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참 주인이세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는 변함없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데, 문제는 그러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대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통치의 효력이 미치지 못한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마땅히 받아들여야 하나 거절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장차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하게 실현될 때 그것 때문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대상들이 있다는 거죠. 어디입니까? 누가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세상이고, 둘째는 바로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요한복음 1장 9절을 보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하나님이신 참 주인 되신 그분이 자기 세상에 내려왔지만 자기 백성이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거지요. 세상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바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영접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부인하는 이 세상이 임하게 해달라는 거고, 이 세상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통치를 고대하는 그런 기도예요. 주님을 거절하는 이 세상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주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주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뜻의 첫 번째 의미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게 또 있죠. 어디예요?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우리들의 마음.
분명히 우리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예수님을 우리의 주와 구주로 인정하고 영접했죠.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고백은 하지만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는 정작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비근한 예로 주님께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이야기하셨는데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해요? 주님, 어떻게 우리가 저 사람을 사랑한단 말이에요? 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통치를 우리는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것만큼은 주님, 내가 주의 말씀을 따를 수가 없네요. 그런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라고 다스려달라고 통치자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살지 못한다는 거죠. 아주 오래전 일인데 제가 아주 옛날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한 집사님과 감정이 틀어진 적이 있었어요. 저는 이제 교회 직원으로서 마땅히 할 일을 했던 거고요, 사실은. 그리고 그분은 또 그분 나름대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이제 부딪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데 이제 부딪히긴 했지만 그래도 대수롭지 않게 좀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전 사역자니까 그분을 보면서 교회에서 정중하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저를 분명히 봤을 텐데 분명히 제 앞을 지나가면서도 저를 마치 못 본 것처럼 그냥 지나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세요? 교회에서 그런 일을 겪을 때 참 마음이 어렵습니다. 아니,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을 높여야 되는데 인사를 안 받아줘요. 악수를 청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사람이 감정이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제 마음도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분의 얼굴을 보기가 되게 부담스럽고요. 저도 안색이 굳어지더라는 거예요. 굳어지더라는 거예요. 용서하라, 사랑하라, 그래도 다시 한번 다가가라. 아이고, <laughs> 어렵더라고요. 하기도 싫어요. 내가 잘못한 게 뭐가 있는데 먼저 고개를 숙이고 비굴하게 보이는 것처럼 계속 그렇게 인사를 또 해야 되는가? 하기가 싫더라고요, 나중에는. 여러분, 계속 우리를 무시하고 그렇게 우리를 꺼려하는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분명히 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아니 원수도 아니잖아요. 근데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되더라고요. 안 되더라고요. 사람 마음이 그래요. 사람 마음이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는 뭔가? 그렇게 죄성으로 가득 물든 이 마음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에 분노가 있고 미움이 있어요. 또 걱정과 염려가 있고 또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두려움에 가득 차 있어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 저의 주인임을 고백합니다. 제가 주의 말씀대로 살기를 결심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그런 기도의 내용이에요. 우리 마음이 그렇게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면, 그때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질 거예요. 우리의 삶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직장과 사회가 변하고 이 민족과 나라가 변화가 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진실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서 정말 그 모든 것으로 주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되는가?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되는가? 첫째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삶의 자세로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이야기할 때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의 나라가 우선이고 주님의 나라가 중심입니다 라는 그런 자세로 기도하는 거예요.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일신의 영달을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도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그러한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바로의 왕의 공주의 아들로서 컸잖아요. 마치 왕자 중 하나로 큰 거예요. 마음만 먹었다면 얼마든지 애굽 사람으로 평생 부귀와 명예를 누리면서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모세 어떻게 해요? 그 모든 것을 거절해요. 히브리서 10장 24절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25절 같이 읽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며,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세라고 인간적인 갈등과 고뇌가 없었겠어요? 이 땅이 약속하는 화려함과 쾌락의 마음이 안 들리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고대하는 사람들은 땅에 속한 욕심을 버리는 사람들이에요. 왜? 하나님의 나라가 더 중요하니까.
땅에 대한 욕심이 커지면 커질수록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욕심은 작아지게 마련이에요. 그러므로 세상의 욕심을 버릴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더 고대하면서 사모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다시 한번 말하면 너의 소속은 어디인가 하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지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지만 이 땅에서 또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소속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요. 너의 소속은 어디인가? 그 나라를 꿈꾸고 살아가는가? 아니면 이 땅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는가? 며칠 전에 또 미국에서 총기 난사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머서라는 청년이 엄프과 커뮤니티 칼리지에 난입해가지고 총을 난사했어요. 그래서 최소 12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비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목격자들의 진술이 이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 범인이 기독교인만 살해했다는 거예요. 기독교인만. 사람들을 땅에다 엎드려 놓고 이렇게 세우면서 너가 믿는 종교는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너가 믿는 종교는 무엇이냐. 그래놓고 기독교인이라고 그러면 머리를 쏘고 침묵하거나 아니라고 하면 다리를 쐈대요. 얼마나 그 진술의 신빙성이 있는지 모르지만 다른 진술들도 보면 기독교인들은 다 일어나라고 해가지고 쐈다는 거예요. 얼마나 두려운 순간일까요? 총기를 들고 있는 이 난사범이 앞에 있는데 이렇게 세워놓고 너가 믿는 종교는 너는 어디 소속이냐라고 물어볼 때 얼마나 많이 두렵겠어요. 생명에 대한 욕심, 생명에 대한 욕구가 이 세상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기초적인 욕구잖아요. 누가 목숨을 잃고 싶겠어요. 근데 지금 그걸 가지고 시험하고 있어요. 너가 믿는 종교는 무엇이냐. 정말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생명보다도 소중한 게 있어요. 우리 생명보다. 비록 그것 때문에 생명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그것만큼은 포기할 수 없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 때문에 안타까운 젊은이들이 목숨을 잃게 됐어요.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무엇을 최우선으로 알고 무엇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살아가야 되는가? 하나님의 백성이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최우선으로 여기면서 살아가는 삶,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절대로 잃어버려서도 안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기도는 그런 고백을 담고 있는 거죠. 땅에 속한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최우선으로 여기며 그런 자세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나라가 임하시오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기도할 때에 실제로 그 나라를 위해 행동하는 자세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만 입으로만 말하지 말자는 거예요. 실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만큼 그렇게 살아가자는 거죠. 위인들의 일화들이 얼마나 실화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미국의 조지 워싱턴에 대한 일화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미국 독립전쟁 때 조지 워싱턴 장군이 밸리포지라는 곳에서 악전고투를 하고 있었대요. 추운 겨울인데 식량까지 떨어져가지고 25,000명이 동사할 정도라고 했으니까 이 질병과 이 추위에 목숨을 잃었다고 하니까 얼마나 힘겨운 겨울이에요. 근데 그때 한 정부 관리가 그렇게 악전고투하고 있는 워싱턴에게 찾아와가지고 만나가지고 그렇게 찬사를 늘어놓았대요. 워싱턴 이렇게 애쓰고 있는 거 아니까. 당신은 애국자입니다. 당신은 위인입니다. 당신은 정말 위대합니다. 이렇게 칭찬을 늘어놓았대요. 근데 그 말을 다 듣고 난 워싱턴이 반문했습니다. 그런 말을 한다고 내가 기쁠 건 없어. 다만 한마디만 말하지요. 당신은 도대체 이 나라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해요. 당신은 도대체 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하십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과연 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어? 우리에게 물어봐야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말과 생각을 얼마만큼 행동에 옮기는가 하는 거예요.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까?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합니까? 그렇다면 그 나라가 임하도록, 그 나라가 임하기까지 실천하는 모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저는 그래서 행동주의자는 아닙니다. 이렇게 실천해야지만 비로소 기도의 자격이 주어지는 것처럼 말씀드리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행동이라는 게 얼마나 약하고 또 얼마나 오염되어 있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지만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있고 그 기도가 응답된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임하기를 기도한다면 그에 맞춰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 속에 임하기를 기도한다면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의 지정의와 인간관계와 직장의 모든 관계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몸부림과 애씀이 필요하다는 것은 분명해요. 그것이 균형 잡힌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건 잘 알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거예요. 몸부림치면서 미움과 분노의 감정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하나님 다스려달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할 거고요. 욕심과 욕망을 끊임없이 내어놓으면서 하나님 다스려주세요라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만족이 임할 거예요. 두려움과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이 지혜와 용기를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주님 다스려달라고 간구할 때에, 그렇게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자녀들도 양육해 주실 거예요. 우리의 직장과 사업터에서 정직과 근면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실 거고요. 울며 씨를 뿌리듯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면서 전도할 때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이게 나라가 임하시오며 기도하면서 실천하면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죠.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할 때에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겁니다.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해방의 그날이 오리라는 이 신념이 사람들의 삶을 이끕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임할 거예요. 우리가 했다고 해서 임하고 안 했다고 해서 임하지 않는 나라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시고야 마는 그 나라예요. 완전히 실현될 겁니다. 지금 이 시간에 이루어질 것이고요. 장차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완전히 실현될 거예요. 그러므로 이런 확신을 가지고 신념을 가지고 나라가 임하시오며 기도하면서 행동하는 게 너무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확신 없이, 신념 없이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요. 분명한 확신과 신념 가운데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을 믿습니다. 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는 사실상 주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라는 고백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라는 그런 고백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걸 다시 한번 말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인 우리들을 책임져 주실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반복해서 이야기하죠. 마태복음 6장 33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나라가 임하시오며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나라를 최우선으로 여기면서 기도하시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그 나라가 임할 것을 확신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와 우리의 마음과 가정과 직장과 사회와 이 나라 가운데 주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